Hello 구독자 여러분, 코브입니다. 게임에서 필살기는 캐릭터가 상대방에게 치명적인 일격을 가해 쓰러뜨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기술입니다. 이러한 필살기들은 보통 명중하는 순간 상대방을 골로 보내는 기술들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몇몇 필살기는 상대가 아닌 자신을 골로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캐릭터가 목숨을 걸고 날리는 필살기들에 대해 알아볼까 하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포켓몬스터 시리즈에는 길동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 기술은 시전 시 자신을 쓰러뜨린 상대 포켓몬과 동시에 기절을 하게 되었는데요. 길동무는 공격기술도 아닌 주제에 확정적으로 적 한 명을 데려간다는 점에서 그야말로 사기적인 기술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일단 사용만 하면 포켓몬을 교체하지 않는 이상 남은 에이치피에 관계없이 한 방에 보내버릴 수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스피드가 빠른 포켓몬에게 길동무를 넣어두고 전투가 시작되자마자 길동무를 시전하게 되면 스피드가 낮은 포켓몬들은 자기 기술에 자기가 당해버리는 최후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비슷한 기술인 자폭이나 대폭발은 데미지를 가진 공격 기술이기 때문에 방어를 하거나 기술의 공격력을 하락시켜 대처할 방법이 많이 존재했었는데요. 하지만 길동무는 파괴하는 방법이 포켓몬을 교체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마저도 교체할 다른 포켓몬이 없는 상황이나 교체를 막는 마자용의 그림자 밟기 특성을 사용하면 정말 눈뜨고 죽는 것밖엔 방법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제작사에서도 이 기술의 사기성을 깨달았는지 칠 세대부터는 연속으로 사용하게 되면 실패할 확률을 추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이 기술의 영문명은 데스티니 본드인데요. 이걸 직역하면 운명을 접착제로 붙여버린다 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킹 오브 파이터즈 이공공일에 등장한 캐릭터 중 한 명인 폭시는 꿀벌이라는 초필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사용 시 자신의 검을 상대에게 꽂으며 폭사하던 기술이었는데요. 이 데미지는 방어력 보정을 받은 보스 캐릭터들도 단 한 방에 보내버릴 만큼 대단했으나 한 가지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기도 했습니다. 바로 가드가 가능했다는 것이었는데요. 때문에 뻔히 보이는 상태에서 초필살기를 날리면 오히려 역으로 당하는 상황이 계속되었고, 이에 사람들은 자기 필살기에 자기만 죽는 어이없는 상황에 황당함을 감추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이후에 캐릭터의 연구가 계속되자 상황이 완전 뒤집어지게 됩니다. 폭시는 기본기 하나하나가 종결자급 판정인데다가 delay가 거의 없는 대공기까지도 보유하고 있다 보니 동실력이라면 미러전이 아닌 이상 폭시를 이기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평가가 나온 것이죠. 게다가 체력을 거의 깎았다고 하더라도 꿀벌이라는 최후의 한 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락실에서는 폭시를 고르는 것 자체가 금기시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결국 이러한 사기성으로 인해 대회에서는 금지 캐릭터로 지정되었고 후속작에서도 등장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스트리트 파이터의 등장인물인 히비키 단은 게임 속 최악의 약해를 논할 때 빠지지 않고 나오는 캐릭터인데요. 그래서인지 매번 나올 때마다 약한 모습을 보여 사람들에게 외면받았던 캐릭터였습니다. 마블 슈퍼히어로즈 대 스트리트 파이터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여기서 단이 가지고 있던 필살기는 사나이의 길로 이 기술을 시전하게 되면 돌진하여 상대를 잡은 뒤 아버지를 부르며 폭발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폭시와 마찬가지로 가드가 가능했기 때문에 잘못 쓰면 혼자서 자폭을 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하는데요. 여기까지만 보면 꿀벌과 유사하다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단은 기본기는 물론 성능과 필살기의 데미지마저도 꽝인 최약체 캐릭터이기 때문에 폭시와는 전혀 달랐는데요. 안타깝게도 이 기술의 데미지는 목숨을 걸고 썼다 하기엔 가히 실망스러운 수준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마무리용 기술이라고 봐도 무관했으며 거기에 더해 성능마저도 처참했다 보니 상대를 마무리시키기는커녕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는 게 현실이었습니다. 물론 필살기를 쓰면 체력 일이 남아 바로 죽지는 않았는데요. 여기서 웃긴 점은 이 기술의 command와 컨셉, 판정은 세계관 최강자인 고우키의 필살기, 순옥살을 패러디로 만들어져 순옥살과 동시에 충돌했을 때는 사나이의 길이 승리한다고 합니다. 여러 미디어에 등장하는 영웅들은 살신성인의 모습을 자주 보여주곤 합니다. 이러한 모습들 중에는 영웅이 최후의 일격을 사용해 다수의 적을 쓰러뜨리며 자신도 함께 산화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는데요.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 등장하는 아라쉬의 보구, 유성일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라쉬의 원판인 페르시아의 영웅 아라쉬는 하늘에 화살을 날려 전쟁을 종식시킨 후 자신도 죽음을 맞이했다고 전해지는데요. 게임에서도 이 이야기처럼 아라쉬가 보구를 사용하게 되면 자신은 죽음에 이르게 되고 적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광역 데미지가 박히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상성이나 버프가 잘 맞아떨어지면 웬만한 상위 컨텐츠의 보스를 만나도 아라쉬의 필살기 한 방에 사망 직전까지도 만들어버렸는데요. 게다가 아라쉬는 등급이 최하라서 아주 쉽게 얻을 수 있다 보니 싸고 좋은 중동산 핵미사일이라고 부르는 유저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단점이라면 보구 능력을 제외한 나머지 스탯이 너무 낮아서 캐릭터를 육성하는데 힘이 든다고 하네요. 동귀어진이란 상대방과 함께 죽는다는 뜻으로 자신의 마지막 힘을 모아 최후의 일격을 날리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이는 게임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바람의 나라의 직업 중 하나인 전사에게서 볼 수 있습니다. 이천 년대 초 전사 캐릭터의 필살기 중 하나였던 동귀어진은 상당히 강력한 데미지를 가진 기술이었는데요. 자신의 체력을 십을 남기고 모두 소진해야만 발동했던 이 기술은 그야말로 최후의 일격인 필살기였습니다.
물론 체력을 소진한 만큼 피격된 대상에게는 미친 수준의 데미지를 주었기 때문에 동귀여진을 한번 쓰면 아무리 상급 몬스터라도 한 방에 써는 것이 가능했죠. 하지만 상위 던전으로 갈수록 선제 공격하는 몬스터들이 많아졌던 데다가 혼자서 일대 다수의 전투를 하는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잘못 쓰면 몹에게 평타 한 대 맞고 사망했던 최악의 기술이기도 했는데요. 이 때문에 대부분의 전사 유저들은 반강제적으로 힐을 가지고 있던 도사 유저들과 파티를 맺어야만 했습니다. 현재는 새로 추가된 하위 기술들이 광역으로 발사되는 바람에 몹을 대량으로 사냥하는 것이 가능해지다 보니 동귀여진은 체력만 깎는 그저 그런 기술이 되었다고 하네요. 웜즈 시리즈에는 총 두 가지의 자폭 공격이 있는데요. 바로 자폭과 자살 공격입니다. 자폭은 이름 그대로 그 자리에서 자폭을 하며 체력이 다 닳아서 죽을 때와 같은 데미지를 준 후 약간의 독가스를 남기는데요. 이 공격은 범위가 좁아 적과 딱 붙어서 사용하지 않는 이상 거의 쓸모가 없던 기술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술인 자살 공격은 머리에 붉은 띠를 두르고 지정한 방향으로 쭉 날아가다 폭발하게 되었는데요. 날아갈 때 데미지는 삼십, 폭발할 때 데미지는 오십으로 웜 한 마리의 체력이 백인 걸 생각하면 그다지 높은 공격력은 아니었지만 날아가는 도중에 지형 지물을 갈아버리는 데다가 적을 날리는 판정까지도 있었다 보니 상황만 잘 맞으면 추락 데미지나 익사로 대량 학살이 가능했던 기술이었습니다. 물론 이름 그대로 자살 공격이기 때문에 한 번 날아가면 그걸로 끝이어서 만에 하나 잘못 날릴 경우에는 자신의 캐릭터를 그대로 묻어버리기도 했던 기술이었죠. 게임에서는 종종 이 기술을 잘못 사용해 적은 물론 같은 팀까지도 전부 매장시켰던 상황이 종종 연출되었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이번 영상에서 가장 사용하기 까다로우면서도 특이한 필살기를 하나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던전 앤 드래곤 섀도우 오브 미스타라에 등장하는 필살기 파이널 스트라이크는 캐릭터의 스킬이라기보단 특정 조건을 만족시킬 때 나가는 자폭 공격에 가깝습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 게임 내에 등장하는 모든 정령들이 순서대로 나와 마법을 난사하게 되며 모든 플레이어는 체력 단 일을 남기고 최종 보스와 히든 보스인 레드 드래곤을 제외한 거의 모든 보스를 일격에 쓰러뜨릴 수 있었는데요. 이 기술을 발동시키기 위해서는 먼저 세 명 이상의 파티 플레이를 짠 후 그중 한 명은 반드시 매직 유저로 플레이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매직 유저가 Staff of Wizardry를 착용한 상태로 파티 경험치의 총합이 이백만 이상이 되어야 사용이 가능했는데요. 그 상태에서 모든 플레이어가 A, B, C 버튼을 동시에 누르게 되면 Staff of Wizardry가 파괴되면서 스킬이 나갔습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기술은 워낙에 막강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었다 보니 딱 한 번밖에 사용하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조건과 리스크가 워낙 크다 보니 보통은 최종 보스전에서 세레머니로 많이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번 영상에서는 너 죽고 나 죽는 최후의 필살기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기술이 가장 독특하셨나요? 지금까지 코브 채널의 코브와 목소리 담당 히유였습니다.
Brother, what you thinking? Leave that old record spinning. You feel the rhythm.